안녕하세요. 제가 맨날 요즘에 먹방 영상만 올리니까 준비 영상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준비했어요. 오늘 대전에 놀러가는 날이거든요. 첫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. 아 맞아, 거울. 저번에 겟레디윗미 그거 찍을 때 거울이 너무 구리다고 해가지고 엄마가 거울 새로 사줬어요. <laughs> 거울 좀 바꿔서 하라고. 네, 앞머리는 이렇게 고정시켜놓고 피토미스트 세팅하느라 기초를 못 발라가지고 지금 너무 건조했어요. 요즘에는 너무 왜 이렇게 건조하지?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런가? 진짜 어머, 벌써 뿌려버렸네? 이거 다 하고서 <laughs> 케이스 보여드릴게요. 라벨영의 쇼킹 아파아파 앰플. 왜 아파아파일까요? 저도 선물 받은 거라서. 라벨영 요즘에 올리브영에서 많이 보이던데. 아 요즘 너무 건조해서 피부가 쓰라려요. 그러니까 잠을 못 자니까 피부가 말이 아니에요. 그리고 전에도 보여드렸던 좀 가까이서 해볼까? 이렇게. 너무 부담스럽지 않죠, 여러분? 난 항상 급한 것 같아, 정말. 그죠? 저 진짜 항상 급해, 항상. 아, vt. 거의 다 썼어요, 진짜. 선크림 이번엔 뭘 사볼까나? 아, 정말 제가 화알못이라. 쿠션, 선쿠션. 아, 오늘 제가 새로 보여드릴 요 근래 갑자기 봄이 돼서 그런지 모찌모찌한 피부가 갑자기 되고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파운데이션을 한번 사봤어요. 제 피부가 원래 좀 민감해가지고 이거 짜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걸 샀어요. 안 잡히고 있나 지금? 잡혔네? 그 이니스프리는 톤이랑 커버력에 따라서 이렇게 막 되게 많이 나오던데 저는 커버력 제일 좋은 거에서 바로 아래 거에서 21호 샀어요. 근데 13호도 있더라고요, 이니스프리는. 그래서 13호도 써보고 싶은데 아 솔직히 13호 저한테는 너무 갸루상처럼 될까봐 이렇게 받았어요. 무슨 보상제라고 하고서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일단 제가 산 거 21호로 얼굴 전체 발라주고 13호 샘플로 받은 거는 밝혀야 되는 부분에만 발라볼게요. 저도 아직 잘 안 해봤어요. 이거 샘플로만 써보고 완벽하게 안 해봐가지고 일단 얘로는 얼굴 전체. 너무 많이 짰나? 어? Hi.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.
이거 퍼프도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, 아 올리브영 아니다. 다이소. 다이소에서 그냥 1,000원에 엄청 많이 들어있는 거 샀거든요. 네모난 거. 근데 맨날 그냥 쓰고 버리기 좋아요. 뭐 퍼프 오래 써야 좋지도 않고 그냥 대용량 사가지고 한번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하죠. 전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피부에. 솔직히 쿠션도 좀 별로 쓰기 싫은 이유가 밖에서 일상생활 하면서 먼지 엄청 많이 묻을 텐데 그걸로 계속 얼굴 두드리고 그 속에 있는 내용물에 먼지 들어가고 이럴 거 생각하면요. 저 못 쓰겠지 않아요? 점점 갸루상이 돼가는. 21호로 다 발라줬어요. 다 발라줬고 13호로 한번 얼굴 밝혀야 되는 부분에만 해볼게요. 저 요즘에 화장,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화태기. 계속 어떻게 해야 더 잘 할 수 있을까 하면서 화장품 요즘에야 조금 관심 갖고 뭐지? 친한 뷰티 크리에이터 언니 있단 말이에요. 언니한테 계속 물어보고 있어요. T존이랑 여기 앞광대, 여기 턱만 13호로 발라줄게요. 발라주고 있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항상 늦게 말하는구만. 제가 뷰티 크리에이터가 아니니까 조금 허접할 수도 있어요. 좀 허접해도 이해해주세요. 21호로 전체 발라주고 13호로 T존, 앞광대, 여기 앞턱에 발라줬어요. 지금 좀 갸루상 같지만 색조를 하면 괜찮아질 거예요. 전 그렇게 믿어요. 일단 노세범 파우더. 좀 지저분하죠? 더샘 거. 아, 저 진짜 5시 10분까지 나가는데 지금 4시 반이야. 얼굴 유분기 많은 부분에다가 발라줄게요. 이러면서 전체를 다 바르고 있죠? 얼굴 전체 유분이 많은가 봐요. 여기 눈 아래에 이렇게 파우더를 잘 안 해주면은 진짜 항상 까맣게 묻어요. 파우더까지 해줬고 눈썹은 아리따움. 저 진짜 이거 불편하거든요? 근데 <laughs> 화장품 사러 갈 시간이 없어요. 사실 핑계긴 하죠. 시간이 없다는 건. 인정? 아, 뭔가 불편해요. 그 모양 잡기가. 이게 솔로 돼 있다 보니까 아, 저번에 겟레디위드미랑 제가 이게 이번에 다른 게 있어야 되는데 말이야. 뭐가 달라졌을까? 화장품이 조금씩 달라지나? 아니, 이번에는 좀 모찌모찌 느낌으로 해봐야겠어요. 솔로 한번 빗어줄게요. 지금 너무 부자연스럽게 짱구 눈썹이 돼가지고
뭐냐, 펜슬 아이브로우 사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눈썹 그려줬고 쉐딩 해줄게요.
부담스럽거든요. 아, 부담스러워요. 누가 부담스러워하나?
문희준. 코장. 코. 전 눈이 깊은 게 좋아가지고 눈두덩이에도 한번 그냥 이렇게 쉐딩 해줘요. 눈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깊어진 느낌이 좋아요. 여기 이마도 여기 가운데 밝혔으니까 여기를 빼고
테두리를 조금 이렇게.
근데 이거 섀도우 쉐딩 안 보여줬구나. 근데 이거 다 전에 쓰던 거예요. 눈두덩이에 발라주고 핑크 색깔 섀도우도 발라볼까요? 봄이니까. 더샘 거. 얘를 어디다 발라주지? 이 눈끝에? 눈끝에다 발라줄게요. 도화살 되는 거 아니야? 눈 빨개져가지고. 이거 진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. 눈 아래. 애교살도 발라줘야 눈이 안 답답해 보이고 커 보여요. 발라주고 에뛰드 이 색깔 섀도우. 근데 이거 다 깨졌어요 지금. 왜냐면 아까 떨궜거든요. 속눈썹에 제일 가까운 부분에 발라줄게요.
거기다 좀 눈꼬리 쪽 좀 빼서. 여러분 섀도우 키트 추천해주세요. 저 섀도우 좀 컬러 많은 거 써보고 싶어요.
그래서 여기 삼각존에도. 아, 저 입술색이 너무 없죠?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서 입술 먼저 바를게요. VT 이거 립스틱 발라줄게요. 컬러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컬러 해야겠다. 이 컬러로 베이스 발라주고 이 컬러로 안쪽 발라줄게요. 테두리 지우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아까 그 바르기로 한 색을 안쪽에 발라볼게요. 괜찮은가? 잘 모르겠네. 아, 전 진짜 컬러 조합을 모르겠어. 아이라인도 제가 원래 쓰던 거. 지금 섀도우 난리 났어요. 깨져가지고. 좀 가까이서 아이라인 그려볼까요? 부담. 점막도 이걸로 그냥 대충 채워줘요. 속눈썹 사이사이. 뭐야 이거. 아! 우리 집이 거울로 보이잖아! 가까이서 하면 안 되겠다. 이렇게. 내일은 화장을 하는 영상 말고 지우는 영상을 찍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아이라인 다 그렸어요. 마스카라를 해줄게요. 이번 영상은 너무 급하게 찍어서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. 저번에 보여드렸던 키스미. 마스카라 아래까지 꼼꼼하게 해줘요. 이제 눈. 마지막 애교살 미샤. 미샤. 전 이거 애교살 이거 엄청 많이 발라요. 왜냐면 이거 핑크톤이라서 부담스러운 컬러로 발색이 아니라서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 아까 눈에 발랐던 섀도우로 블러셔를 해줄게요.
저 요즘 블러셔 해요. 저는 안 했었는데 안 하다가 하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 진짜 화장은 줄지 않아. 늘면 늘었지. 그러니까 화장품이, 쓰는 화장품이 늘면 늘었지 줄진 않는 거 다들 인정하시죠? 화장을 다 마쳤어요. 이제 머리를 하기 전에 옷을 먼저 갈아입고 고데기 꽂아놓고 올게요. 배고파. 전 젤리를 먹어줘야겠어요. 저칼로리 젤리, 곤약 젤리, 콜라겐 젤리, 벨리블리. 머리를 해볼게요. 앞머리는 옆에 이 긴 머리랑 같이. 전 머리를 말아줄 때 이렇게 말아줘요. 여기 이렇게, 여기 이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 V자로. 이렇게 V자. 이게 뭐 바깥쪽으로 말리는 건지 안쪽으로 말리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바깥쪽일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정확히는 몰라요. 그냥 저만의 방법입니다. 하다 보니까 터득하게 됐어요. 이렇게. 다 그렇게 말아줘요. 한 중간부터 좀 위에부터 이렇게 하는 걸 원하지 않아서. 아, 뒷머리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시던 분들이 있었는데 저 그냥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뒷머리도 앞으로 끌어서 그냥 같이 해요. 뒷머리 딱히 뭐 갈라서 다 같이 하기 때문에. 제가 지금 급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원래 이렇게 난폭하지 않아요. 하하. 아, 뜨거, 뜨거. <laughs> 진짜 저 그 뭐지? 교촌치킨 먹방 할 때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? 근데 사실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그날 갑자기 잘 된 거라서. 지금 여기 컬 잘 나왔다. 이렇게.
전체 다 이렇게 똑같이 해줘요. 뜨거, 뜨거! 쇄골 데일 뻔했어. 배터리가 지금 없다고 뜨는데 그래도 버티긴 버티네. 여기 귀에 꽂아서 그런지 너무 이상하다.
컬. 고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봤을 때 좀 덜 된 데가 있다 싶으면은 더 해줘요. 이렇게 잡아가지고 덜 된 데. 여기가 지금 덜 된 것 같거든요. 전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예상대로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핸드폰으로 <laughs> 켰어요. 겟레디윗미 할 때만 이렇게 충전을 안 시켜놓는 걸까요?
미치겠네요. 정말로? 왜 그러는 걸까?
머리. 그냥 모두 다 V자로. 아, 이거 고데기가 여기 꽂혀있어서 너무 불편한데? 여기가 오늘 안 떴네. 왜 안 떴지? 이렇게 떠야 되는데.
다 된다. V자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배고파. 완전 맛있어.
버스에서도 먹게 챙겨가야겠다.
2시간이나 가야 되더라고요.
오늘 귀에 꽂아야겠어요. 마음에 안 들어요, 앞머리가. 여기가 너무 가라앉았어. 이렇게. 됐어, 됐어, 됐어. 미니 고데기로 앞머리 마무리 할게요. 앞머리 좀 모차르트 같기는 한데 좀 놀다 보면 풀리거든요. 여러분, 다시 카메라로 돌아왔어요. 지금 여기 컬이 잘 안 살긴 했거든요. 시간 없어서 그냥 일단 이 상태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저 친구네 집 가니까 거기서 수정을 하던가 하는 걸로 하고 메이크업만 <laughs> 봐주세요. 제 메이크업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저번이랑 달랐던 거는 이거 파운데이션이랑 이거 앰플 그리고 립 제품 이거 VT 거 쓴 거 세 개가 달랐어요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대전 가서 재밌게 놀다 올게요. 안녕!